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 시작하겠습니다. 소암명리 오늘의 운세는 아니면 말고식의 불확실한 이야기로 희망을 갖기보다는 진정으로 조심해야 될 일들을 살펴서 말씀드립니다. 매일 나오는 일기예보처럼 띠별로 하늘의 기운이 어떻게 작용하는지 살펴보는 그런 용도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기운보다는 주의할 사항 위주로 말씀드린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또한 오늘의 운세는 전통 명리학을 기본으로 하고 주역과 육효를 보조적으로 활용하는 운세입니다. 오늘은 경자년 신사월 신해일입니다. 오늘 신해일은 오늘 일진 자체로도 역동적인 날입니다. 신금이 임수로 대표되는 해수를 지지에 깔았으니까 반짝반짝 빛나는 보석 같은 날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열두 띠 오늘의 운세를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먼저 돼지띠부터 시작하겠습니다. 돼지띠 오늘은 대의를 위해서 사사로움을 미루는 날입니다. 개인적인 일보다는 공공의 이익에 부합되는 일로 방향을 잡아야 합니다. 마음이 불안정하고 결단력이 부족해지기 쉬운 날입니다. 마음을 굳건히 하고 올바르게 처신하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올바른 일을 위해서 하는 일이라면 조금의 변칙이 있더라도 크게 허물이 되지 않는 날입니다. 남쪽이 좋은 방향이고 말띠 사람이 귀인입니다. 매매 계약과 관련된 일은 잘 이루어지기는 어렵겠고 사업은 현상 유지하는 정도가 좋겠습니다. 또한 재물운은 개인적 이익은 어려워 보이고 공공의 이익을 추구하는 것이라면 무난할 것입니다. 새로운 일의 시작에는 좋은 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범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범띠 오늘은 크게 형통하겠습니다. 기운이 왕성한 날이고 큰 세력을 장악하는 날입니다. 밝은 태양 같은 에너지가 넘치는 날이고 좋은 기회가 주어지는 날입니다. 기회가 주어진다면 놓치지 말고 성취하시기 바랍니다. 물질적인 것보다는 정신적인 일에 더 기운이 작용합니다. 하늘의 뜻에 순응하는 날이니까 모든 일에 막힘이 없을 것입니다. 겸손하고 성실한 덕으로 하늘의 도움을 받는 날입니다. 동쪽과 토끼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매매 계약이나 재물운이 좋은 날이고 사업도 점차 좋아질 것입니다. 단 새로운 일을 추진하는 것은 원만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시험운이나 여행운도 좋은 날입니다. 만일 소송이 있다면 소송에서도 이길 만한 기운입니다. 다음으로 닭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팔일 금요일 닭띠 운세는 대체로 형통하기는 하지만 서산에 지는 해처럼 빛나고 아름답기는 하겠으나 해가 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기운이 끝나감을 암시하는 하루입니다. 거칠애와 사치 허욕을 버리고 건전한 생활을 해야 합니다. 문학이나 예술활동에 좋은 운입니다. 이런 운에는 아름다운 신발을 자랑하기 위해 수레를 버리고 걷는다 했습니다. 눈앞에 이익만 보지 말고 멀리 보고 신의를 지키면서 본업에 충실하면 대길한 운이 뒤따라올 것입니다. 동북쪽과 소띠, 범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매매 계약은 단기간에는 어렵겠고 재물은 처음에는 손해인 듯 하지만 나중에 이익을 돌려줄 것입니다. 취업이나 시험은 소망이 있는 분들은 많은 노력 끝에 이루어지기는 하겠습니다. 다음으로 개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개띠 오늘은 안정감 있는 날입니다. 일이 순조롭다는 말입니다. 내실 있게 상황을 개선한다면 사업에서도 이익을 얻겠습니다. 주변 사람들과 조화를 이루고 양보하면 특히 대길한 운으로 변할 것입니다. 중용의 덕이 있고 상하 좌우가 모두 화합하는 날입니다. 그리고 크게 베푸는 날입니다. 꼭 물질적인 것이 아니더라도 사람들에게 덕을 베푸는 하루가 되었으면 합니다. 서북쪽과 개띠, 돼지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매매 계약이나 재물운도 좋은 날이고 사업운도 좋은 날입니다. 기타 새로운 도전이나 시험이나 취업운에도 좋은 날입니다. 기타 등등의 소망도 원만하게 진행되는 날입니다. 다음으로 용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용띠 오늘은 원진살 일진입니다. 올바른 말만 하고 매사를 바르게 하는 것이 이로운 날입니다. 천천히 전진해야 되는 날이고요. 고목나무가 자라는 모양처럼 느리지만 천천히 내실을 다지면서 나아가야 합니다. 성급하게 덤비지 말고 적은 것을 모아서 큰 것을 이룬다는 생각으로 순서대로 하나하나 단계를 밟아서 노력하면 실수 없이 좋은 하루를 보낼 수 있는 날입니다. 매사 욕심내지 마시고 느리게 천천히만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으로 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말띠 오늘은 몹시 곤란하고 어려운 형편에 처할 수 있습니다. 현재 상황이 어렵더라도 마음은 바르게 가져야 합니다. 자중자애하시고 힘을 기르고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재물운이나 매매 계약이 불리해 보입니다. 취업이나 사업도 어려운 시간입니다. 하지만 동쪽이나 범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소망하는 일들은 지금은 때가 아닙니다. 좀 더 기다리시기를 권해드립니다. 다음으로 토끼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토끼띠는 크게 장악해서 지배하는 날입니다. 그런 목표가 생기는 날입니다. 하지만 천둥 번개만 요란할 뿐 아직은 비가 내리지 않습니다. 규범과 절차에 어긋나는 일을 하지 마시고 삼가하고 바르게 처신해야 합니다. 너무 강하게 앞으로 나아간다면 파국에 이를 수도 있습니다. 큰 뿔을 가진 양이 울타리를 들이받다가 뿔이 울타리에 걸리는 상상을 해보시면 오늘의 상황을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힘은 있지만 운이 좋지 못하니까 힘만 믿고 함부로 망동하면 흉한 일이 일어납니다. 이럴 때는 지혜로운 사람은 스스로의 힘을 감춥니다. 동쪽과 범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다음으로 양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양띠들은 바깥에서 뜻이 맞는 사람들이 모이는 날입니다. 뜻이 맞는 동지들이 모여서 협력을 해나가면 원하는 바를 성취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그렇게 한다면 만사가 형통할 것이고 특히 강이나 하천을 건너서 만나는 사람들이 협력자들입니다. 웬만큼 어려운 일도 뜻이 맞는 동지들을 모아서 협력하여 일을 추진하면 성공하는 날입니다. 처음에는 쉽지 않은 상황을 맞이할 수 있지만 차츰 화합하고 매사가 성사되는 쪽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매매 계약이나 재물운도 좋은 날이고 사업이나 사람관계도 좋은 날입니다. 취업은 처음에는 어렵다고 느껴지겠지만 이루어지기는 하는 날입니다. 다음으로 쥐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쥐띠 오늘은 신의를 지키는 것이 좋은 날입니다. 신의를 지킴으로써 스스로 빛나고 형통한 날로 만드는 것입니다. 스스로 정의롭고 올바르게 처신하면서 하늘의 뜻을 기다려야 하는 날입니다. 서두르지 않고 때를 기다리며 자기 수양에 힘써야 한다는 뜻입니다. 결정할 일이 있다면 결정을 좀 더 미루고 기다려야 합니다. 편안하고 너그러운 마음으로 때를 기다리면 분명히 좋은 기회가 생깁니다. 서두르는 모습을 보인다면 도리어 도적을 불러들이는 실수를 범할 수 있습니다. 험한 물을 앞에 두고 있고요. 도둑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급하게 행동하면 목표물이 직전에서 실패를 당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공경하고 조심하게 처신하면 흉운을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 쥐띠에게는 남쪽이 좋은 방향입니다. 다음으로 뱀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뱀띠 오늘은 사해충이 일어나는 날입니다. 역동적인 날이고요. 역동적이지만 결과적으로 잃는 것도 없고 크게 얻는 것도 없는 날이 되겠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원하는 바를 위해서 추진하지만 그 뜻을 모두가 이루기는 쉽지 않은 날입니다. 바위 틈에 떨어지는 물 한 방울을 모아서 큰 물통에 채우듯이 착실하게 노력해 나간다면 나도 만족스럽고 남에게도 베풀게 될 것입니다. 본인이 오늘 이룬 것으로 널리 여러 사람들에게 베푸는 아량을 갖고 힘들어도 포기하지 말고 끝까지 노력해야 됩니다. 오랫동안 쌓은 공을 인정받게 되고 만사가 뜻대로 흘러갈 것입니다. 서남쪽과 양띠 원숭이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매매 계약이나 재물운에도 좋은 날입니다. 다음으로 원숭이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원숭이띠 오늘은 현재 상황이 거침없이 형통하게 흘러가고 있다고 해서 방심하고 조심하지 않는다면 해로움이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현재 풍족한 상황입니다. 하늘은 맑고 햇살은 찬란한 순간이네요. 운이 전성기에 해당하는데 앞으로는 기울어지는 순서입니다. 미래를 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일은 빠르게 처리하는 것이 좋아 보입니다. 과거의 영화는 일장춘몽입니다. 이미 운이 끝나가고 있으니까 외롭고 허전함이 밀려올 수 있습니다. 그나마 북쪽과 돼지띠, 쥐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현재는 매매 계약이나 재물운이 불리해 보입니다. 다음으로 소띠 오늘의 운세 살펴보겠습니다. 소띠 오늘의 운세는 현재 크게 형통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나의 운이 절정에 달했으니까 주변 사람들의 의견을 겸허히 받아들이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던 일을 정리하고 좀 휴식하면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진다면, 그리고 다음 기회를 준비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큰 욕심과 이속을 추구하는 마음을 버리고 지혜롭게 살펴서 신의를 지켜나간다면 좋겠습니다. 북쪽과 집띠가 좋은 인연입니다. 매매 계약이나 재물운은 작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사업은 현상 유지하는 것이 좋겠고요. 시험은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른 소망들은 눈높이를 조금 조절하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이상으로 열두 띠 오늘의 운세를 모두 살펴봤습니다. 저의 영상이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알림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더욱 열심히 영상을 만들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